삼성전자 스마트 모니터 M7 32인치 25년형 UHD 4K IPTV AI 기능 제품에 대해 궁금하신가요? 이 제품은 단순한 모니터를 넘어 재택근무와 여가를 완벽하게 지원하는 올인원 솔루션입니다.
Artlist.io.
32인치의 적당한 크기로 책상 위에서 사용하기에 최적이며 4K 화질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. 넷플릭스와 유튜브를 PC 없이도 바로 시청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. AI 기능 덕분에 음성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으며 자동 밝기 조절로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화질과 성능에 만족하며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. 이 스마트 모니터는 공간 절약과 전력 소모 감소까지 고려한 스마트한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을 통해 새로운 경험을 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